디즈니는 작년 연말에 소년과 문어라는 4분짜리 단편 영화를 공개했는데 감독은 뉴질랜드 출신의 배우이자 영화감독, 각본가인 타이카 와이티티가 맡았죠. 주인공 소년은 자신이 상상력이 넘치던 시절에 본인을 모티브로 했다고 했습니다. 당시 과도한 PC주의와 원작의 훼손으로 비난을 받던 디즈니는 비록 단편이었지만 이 작품이 바로 디즈니 본래의 모습이라는 호평을 받기도 했어요. 그리고 디즈니는 최근 연말을 맞이해 다시 한번 와이티티 감독과 손잡고 최고의 크리스마스란 따뜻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Come on, finish your list. It's bedtime.
하지만 이 낙서는 wishlist가 아니었어요.
I can hang out with this Lego World. The Grogu. Yes.
전작과 같이 주인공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된 낙서돌이는 입이 없어 늘 아쉬워합니다.
For doodling. I also got Toa for doodling a map too.
Tis the season to be jolly.
Mouth, I have a mouth! Oh, wow, I have so much to tell you! You're the best friend in the world. Also, I love this wallpaper. Oh, my voice sounds good. Donuts taste like clouds. Candy canes taste like magic. Eating is my favorite. Sorry, anyone else feeling dizzy? I can feel the wind in my mustache. This is the best Christmas ever!
전 세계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 가장 방대한 IP와 자산을 보유한 곳은 단연 디즈니죠. 이번 작품은 그 점을 잘 활용했는데 토이스토리에 등장하는 미스터 포테이토 헤드의 신체가 분리 가능하다는 점을 위트 있게 이용했습니다. 디즈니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이번 낙서 아이디어를 단편 영화에서 그치지 않고 뉴욕 타임스퀘어 체험으로 확장했어요. QR코드를 찍고 크리스마스 주제로 그림을 그리면 대형 옥외 광고로 바로 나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실사화 영화 모아나의 티저를 공개했는데 반응이 꽤 좋은 편이죠. 이제 슬슬 감을 회복하고 있는 디즈니는 과연 예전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